아빠야.
하품한다. 넌 누구냐?
<laughs>
<clears throat> 인상 쓰는 것 봐. 어.
남자 목소리 처음 듣거든.
됐어. 그래. 아빠인데 지금 눈 돌리고. 어? 깜짝아. 소율아. 아빠인데.
남자 목소리 처음 들어.
응? 눈 떠봐. 울어봐. 울어봐. 할머니들이 네 애타게 우는 것도 보고 듣고 싶어 한단 말이야. 그쪽 라인 당신 인상 어메 쬐깐한 그 주먹 옆에다 써야지 이렇게. 나와 임마. 내 주먹만 하네.
저보다 작다.
내가 지금 뒤에 있는데. 뒤에 이렇게 뒤에. 박소율.
놀래. 여보 목소리 놀래. 깜짝 놀랬어. 지금 남자 목소리 처음 들어.
야.
그래, 처음 듣지. 신생아 씨 다 여자고, 수유 씨 다 여자고. 응? 근데 이제 남자 목소리 처음 듣지. 지금 얼었어.
박소율 아빠 봐봐.
얼었어, 얼었어. 여보.
엄마만 쳐다보고 있어?
조용히, 조용히. 응. 오빠 목소리가 울리잖아. 얘 지금 굳었어.
이쪽 보도 안 해? 아빠? 아빠인데?
무서워. 지금 무서워. 눈에 눈물 쳤어.
엄마, 아빠.
어떡해. 우여, 우여.
아빠, 아빠, 아빠.
눈물 쳤어? 아빠야. 굳었어. 어떡해. 귀여워.
박소율 눈만 돌리는 것 봐, 나한테. 왜?
<laughs> 배고파? 아까 밥 덜 먹었다며. 배고파? 밥 덜 먹었다 그러던데? 왜 많이 안 먹어? 많이 먹고 점점 커야지. 몸무게가 좀 줄었어. 커야 되는데. 2.8이었잖아. 지금 2.7 정도밖에 안 돼.
눈 먹여. 눈 먹여봐. 먹는 밥. 먹여봐, 얼른.
지금 분유를 타오긴 했는데 좀 식었는데 아까 탄 거 같은데. 탄 거는데.
먹여봐.
새로 탄 게 아닌데.
배고픈데.
응? 깜짝이 배는 안 고파? 우유는 안 먹을 거야? 먹을 거야?
먹은다.
먹네. 안 먹어.
아니, 먹어.
엄마가 이거를 잘.
아니, 깊게 넣어봐.
잠깐만. 소중하니.
이게
귀 보여줘, 귀.
귀? 귀가 지금 뒤로 가 있어. 앞으로 좀 빼야 되는데 만져주고 해야 되는데.
나봐, 나봐, 나봐. 접혔네. 반대쪽도 똑같아?
음.
이게 벌리네.
배고파? 응, 배고파서 그래. 우유야, 우유. 배고파서 그래. 배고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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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어,
배고파? 눈 감아버렸어? 어? 배고팠지, 아까? 천천히 먹어.
잘 먹네.
천천히 먹어.
눈 떠. 잘 먹어.
천천히 먹어. 음, 천천히 먹어.
눈 떠라.
무섭게 하지 마.
눈 졸라 오실게. 안 움직이려고 오실게. 잉?
천천히 먹어. 아빠 밥 먹고 있는데 아빠 뭐라 해. 서러워? 어, 서러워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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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
서러워? 아니, 엄마 있어. 엄마 있으면 괜찮아. 발 좀 개울 게 있나? 나 발에?
떠 있어?
내 발이 떠 있어가지고. 너무 푹신한데?
왜? 그럼 이거 해.
아니, 너무 높아. 기저귀 저거, 아니, 아니다. 수유실에 있더라고.
아, 집중해.
발이 아파서 얘 좀 올렸으면 좋겠어. 이불 좀 주라. 저기 두꺼운 이불. 발 좀 올리고. 먹어요. 아까는 안 먹었잖아. 천천히 먹어. 천천히 먹어. 음, 음, 천천히 먹어. 눈 너무 눈부시다. 천천히 먹어. 잘 먹네. 아까는 안 먹더니. 응? 아까는 안 먹었잖아.
천천히 먹어. 이렇게. 아이, 잘 먹네. 내가 좀 누웠으면 좋겠다. 저기 딱 누워서 먹으면 좋은데.